안녕하십니까? 태백산 백운 선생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1월 로또 대운을 맞이할 수 있는 행운 번호들도 공개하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1959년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을 위한 2026년 1월 정축월의 운세를 아주 깊이 있게 분석해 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해를 시작하는 첫 달, 여러분의 운세는 겉으로 보기엔 잔잔한 호수 같지만 그 수면 아래에는 예상치 못한 거친 물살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히 기해생 여러분에게 이 1월은 움직임을 멈추고 내면을 다스려야 비로소 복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신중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 2026년 1월은 하늘의 기운이 여러분의 일간인 기토에게 정인이라는 아주 귀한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정인은 문서, 학문, 어머니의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적이고 정기적인 수입을 의미하는 길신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연금, 고정급여 혹은 기타 보조금 등의 기본 재정 흐름은 견고할 것입니다. 하지만 땅의 기운, 즉 지지에서는 여러분의 띠인 해와 월운인 축이 만나면서 겁살, 형살, 그리고 고신살이라는 복합적인 신살이 동시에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운들은 여러분의 안정된 재물 기반에 크고 작은 흠집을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겁살은 빼앗김을 의미하며 형살은 조정, 분쟁, 마찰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벌어들인 재물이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분쟁에 휩쓸려 나갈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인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제가 본격적으로 운세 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드리는 작은 부탁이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힘들게 준비해서 하는 것이니 운세 듣고 복을 받으시려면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후 댓글에 소원 성취한 단어만 남겨주면 제가 태백산에서 수양하면서 소원 성취를 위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기해생 여러분의 1월은 천간과 지지 모두에서 화 기운과 토 기운이 과도하게 뭉치는 형국입니다. 화는 토를 계속 생하여 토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고 이는 마치 엔진이 과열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과열은 여러분의 마음을 초조하게 만들고 작은 일에도 피로를 느끼게 하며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핵심 조언은 움직이기보단 다스리는 1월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시작이나 큰 변화, 공격적인 투자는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안정을 택하고 내부를 정리하는 데 집중하면 잃을 것이 없지만 욕심을 부려 무리하게 움직이면 위에 언급된 겁살과 형살의 작용으로 인해 잃는 것이 커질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이달은 정리정돈의 달이자 내면을 성숙시키는 달로 삼아야 합니다. 재물운을 조금 더 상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정인의 힘 덕분에 여러분의 고정 수입과 재산 관리의 안정성은 유지됩니다. 이것은 아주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안정된 주머니에 구멍을 내려는 세력이 바로 겁살과 형살입니다. 겁살의 작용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돈이 나가는 손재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구성원 중에 갑작스러운 의료비 지출, 오랫동안 괜찮았던 차량이나 집의 갑작스러운 수리비, 혹은 누군가의 빚 보증이나 대출 요구 등으로 인해 귀한 돈이 나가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월에는 현금 흐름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운영해야 합니다. 특히 투자나 새로운 사업 확장은 잠시 멈추셔야 합니다. 괜찮겠지 않은 아니란 판단이 겁살의 미끼가 될 수 있습니다. 형살의 기운은 금전적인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 시기에 새로운 계약서에 서명하거나 금전 거래를 할 때는 공증이나 변호사의 조언을 받는 등 철저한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실속 없는 체면 지출이나 누군가의 감언이설에 넘어가는 것은 스스로 재물을 잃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의 1월 재물운 조언은 큰 돈을 쫓기보다 안정된 흐름을 지키세요. 투자나 빚 보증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 한마디에 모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 때문에 여러분의 뿌리 깊은 재정 안정성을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직업운에서 정인의 기운은 학문, 지식, 문서, 계약 등 사무적이거나 내부 정비가 필요한 분야에서 큰 힘을 발휘합니다. 외부에서 사람들을 만나거나 활동적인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사무실이나 작업 공간에 앉아 밀린 서류를 정리하고 업무 시스템을 점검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철저히 문서화하는 일에 가장 유리한 달입니다. 특히 고신살의 작용이 강해지면서 팀워크를 요하는 협업보다는 혼자 집중하여 몰입하는 작업에서 뛰어난 효율을 발휘합니다. 주변과의 소통에 피로를 느끼거나 오히려 방해받는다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 억지로 팀에 맞추려 하기보다는 잠시 독자적인 영역을 확보하고 내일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장 강력한 운세 풀이 이 고신살과 정인의 결합은 전문 지식을 연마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최고의 운세를 만들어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직장에서 장기적인 생존을 위해 필요한 전문 지식이 있다면 1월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그 지식을 습득하고 정리하는 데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 시기에 완성한 지식과 문서는 미래의 중요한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반면 겁살과 형살은 서류상의 오류나 계약의 흠결을 통해 직장 내 분쟁을 일으킬 수 있으니 혼자 집중하여 모든 시스템과 문서를 완벽하게 점검하는 것이 이달의 직업운을 성공으로 이끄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혹시 아직도 매정하게 구독, 좋아요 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소원 성취라고 댓글도 남기시면 반드시 복이 찾아올 것이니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애정운에서 고신살의 작용은 기해생 여러분에게 외로움과 독립 성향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관계 속에서 거리감을 느끼거나 상대방과의 감정 교류에 쉽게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1월의 운세 흐름이 가져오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기혼자의 경우 상대방과의 감정 교류 부족이나 피로 누적으로 인해 사소한 오해와 서운함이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 할 때 상대방은 이를 거부나 냉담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명확하게 지금은 내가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오히려 관계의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미혼자에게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게 낮아지는 달이지만 이 시기를 독립적 감성 성장의 기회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감정을 회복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애정운의 조언은 애정은 억지보다 진심입니다. 지금은 상대보다 자기 감정 회복이 먼저입니다. 억지로 만남을 가지거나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무리하게 관계를 진전시키는 것은 결국 다시 고신살의 외로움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형살과 겁살의 영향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므로 말 한마디가 관계 단절로 확대될 위험이 있습니다. 평소에 농담이나 무심코 던진 말이 상대방에게는 큰 상처나 오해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래된 지인과의 관계가 예상치 못한 충돌로 인해 틀어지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재물과 관련된 요구를 받게 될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1월의 대인관계 전략은 적은 말, 많은 경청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차분하게 들어주는 태도만이 이 시기에 불필요한 마찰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정인의 긍정적인 기운도 함께 작용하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정인은 주로 연장자, 멘토, 보호자적인 인물과의 유대를 강화시켜 줍니다. 주변의 나이 많은 분들이나 학문적, 직업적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들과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인맥 정리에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가르침을 줄 수 있는 소수의 귀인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과묵한 태도가 이기는 방법입니다. 이 말을 좌우명 삼아 1월을 보내신다면 무사히 이 복잡한 대인관계의 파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기해생 여러분의 1월 건강운은 과도하게 쌓인 토 기운과 화 기운을 해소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토 기운의 과다는 비위, 소화기 계통에 무리를 주고 화 기운의 과다는 심장, 혈액순환, 피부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이 두 기운이 결합하면 고질적인 위염, 두통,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이 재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심해지는 고신살의 외로움과 스트레스가 소화기 계통에 직격탄을 날릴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성 폭식이나 불규칙한 수면 습관은 반드시 교정해야 합니다. 몸의 균형이 깨지면 위에서 언급한 재물운과 직업운의 신중함도 흐트러지기 마련입니다. 건강관리 조언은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합니다. 차고 맵고 짠 음식은 피하고 따뜻한 음식과 걷기 운동이 해답입니다. 소화가 잘 되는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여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과도한 활동보다는 꾸준하고 가벼운 걷기 운동으로 막힌 기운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몸의 컨디션이 곧 운세의 컨디션임을 기억하고 1월은 건강관리에 최우선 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기해생 여러분의 안정된 운을 지키고 갑작스러운 손재수를 예방하며 내부 정비를 통해 미래를 기약할 수 있는 오행균형의 기운을 담은 행운 번호를 추천합니다. 이 번호들은 과도한 화토 기운을 조절하고 안정된 정인의 기운을 극대화하는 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천 행운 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4. 9 내면의 안정과 재정비의 기운을 상징하는 수입니다. 12, 17 고신살로 인한 외로움을 극복하고 내면을 성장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수입니다. 20, 24 여러분의 주변의 조력자와 귀인의 기운을 불러들여 어려운 일을 해결하게 돕는 수입니다. 29, 33 재물의 누수를 막고 실속 있는 금전 관리를 도와주는 수입니다. 38, 44 1월에 혼란스러운 에너지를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돕는 상승의 기운을 담은 수입니다. 최종 결론 기해생 여러분의 2026년 1월은 조용히 시스템을 정비하고 감정을 다스리며 나가는 돈을 경계하는 달입니다.
말을 줄이고 감정을 통제하며 혼자만의 집중을 통해 성과를 만들어낸다면 이 복잡한 1월은 조용한 성숙과 내실 강화라는 귀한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아침 저녁 기도 시간에 태백산의 정기를 듬뿍 담아 여러분들의 소원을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